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아편에 구제국이 있어 에어럴 외계인 측과 전투를 벌여 에어럴 외계인 측이 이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전투 과정은 어땠을까요? 오늘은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리적 전투. 약 팔천이백 년 전 도메인군은 메인 원정대의 본부로 사용하다 구제국에게 생포당했었고, 그 직후 전투를 시작해서 서기 천이백삼십오 년까지 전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기원전 팔천오십 년에 구제국 고향 행성 정부를 파괴시켰다고 합니다. 구제국 세력도 나름대로 커서 완전히 정복하는 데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기 천이백삼십 년에는 마침내 도메인은 지구 태양계에 남아있던 구제국 우주함대의 잔존 세력을 완전히 소탕하였다고 합니다. 그러한 구제국 이즈비들의 존재로 인해 도메인은 자유를 지키고 방어할 수 있는 무력을 갖추고 끝없는 경계태세를 유지하여 자유를 쟁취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 결과 도메인은 구제국이 지배하는 행성을 이미 정복했다고 합니다. 도메인은 구제국과는 다르게 평등주의적 단결의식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메인은 전자대포로 싸워 구제국의 주요 행성을 정복했다고 합니다. 구제국 정부의 핵심 역할을 하는 행성 국민들은 추악하고 타락한 노예사회에서 일상적으로 만행을 저지르는 무자비한 납세 노동자들이라고 합니다. 구제국 행성들은 정복하기 위해 원자력 무기를 사용하는데, 그들이 방사능 무기의 사용으로 인해 그들 행성의 자원이 파괴되지 않도록 신중을 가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교적 전투. 종교적으로 정복하기 위해 도메인과 구제국 군대 간의 전투가 촉발도 되었다고 합니다. 비씨 천오백 년에서 천이백 년 사이에 도메인은 지구에서 영향력 있는 몇 명의 이즈비들에게 개인과 불멸의 영적 존재에 관한 개념을 가르치고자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시도는 도메인이 가르치고자 했던 개념에 대한 아주 비극적인 오해와 오역, 오용의 결과를 낳았다고 합니다. 그 개념은 모두가 이즈비라는 진실 대신 오직 한 이즈비만이 존재한다는 의미로 왜곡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구제국 사제들은 누구도 이즈비가 아니다. 또한 결코 이즈비가 되지 못한다. 전지전능한 이즈비는 오직 하나다. 라는 생각을 뿌리내리게 하여 개인의 불멸성의 의미를 왜곡 타락시켰다고 합니다. 이는 명백한 구제국의 기억삭제 프로그램이 낳은 결과라고 하였습니다. 자신의 삶에 책임지려 하지 않는 존재들에게 이 변형된 개념을 가르치는 건 아주 쉬운 일이라고 에어럴은 강조하였습니다. 노예들이 특히 그러면 자신이 한 창조와 자신의 생존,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대해 책임져야 할 의무에 대한 책임을 외부로 돌리기를 스스로 선택하는 한 그는 노예라고 하였습니다.
자신들이 이즈비라는 진실을 지구의 특정 이즈비들에게 가르치려 했던 시도는 이집트에서 아몬의 사제로 알려진 서펀트 형제단이라는 구제국의 비밀 종교 집단이 만들어낸 허구적이고 은유적이며 의인화된 신들을 몰락시키려는 계획의 일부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구제국의 아주 오래된 비밀 조직이었다고 합니다. 와우, 이집트가 역시 구제국 세력의 지구감옥 세뇌 역할을 하긴 했었나 봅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에어럴의 이야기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